어떤 날은 마치 하나의 주제가 종일 계속 이어지는 것 같이 느낄 때가 있습니다. 최근에 그런 날이 하나 있었는데요. 목사님께서 창세기 1장에 관한 설교를 시작할 때 꽃들이 활짝 피는 것을 천천히 저속 촬영한 아주 숨막히게 아름다운 사진들을 2분간 보여주셨어요. 그런데 집에 와서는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또 수많은 꽃 사진들을 보게 됐습니다. 오후에는 숲길을 걸었었는데 거기 보니까 연령초가 있고 눈동이 나물이 있고 야생 붓꽃 같은 그 봄철 야생화들이 주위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. 하나님은 천지창조 셋째 날 꽃과 다양한 여러 식물들을 그리고 또 이런 것들이 자라날 수 있는 땅도 창조하셨습니다. 그리고 바로 그날 두 번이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하나님이 좋았더라 라고 두 번이나 말씀하신 또 다른 유일한 날은 여섯 번째 날입니다. 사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작품이 완성된 이날 하나님은 그분이 만드신 만물을 돌아보시고는 보기에 매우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. 천지창조 이야기에서는 우리가 우리 자신의 그 창조물을 기뻐하는 하나님 자신이 만드신 그 창조물을 기뻐하는 창조주 하나님을 볼 수가 있는데요. 하나님은 창조하는 바로 그 일 자체에서도 기쁨을 누리신 듯 보입니다. 그렇지 않다면 왜 그렇게 다채롭고 놀라운 다양성을 가진 세상을 계획했을까요? 그리고 하나님은 마지막을 위해서 최고의 것을 남겨두셨다가 27절에 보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이렇게 말했습니다. 하나님의 형상을 지닌 우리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솜씨를 통해서 축복과 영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.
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하나님의 즐거움을 위해서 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. 참 감사하죠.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셔서 우리에게도 또 창조할 수 있는 창의력과 영감을 주시니 얼마나 감사합니까? 모든 창조물들은 하나님의 친필 서명을 지니고 있습니다. 아멘.